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수화네에 나왔습니다. 수화네 다육에 나왔는데 이제 봄은 봄인가 봐요. 이렇게 앞에다가 이제 일단은 야생화하고 야생화 꽃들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근데 여기 차 소리가 심해서 제 목소리가 자꾸 올라갑니다. 네, 이런 야생화들이 있는데 여기 찾아오시는 길이요. 이렇게 보시면 퇴촌 삼거리가 있어요. 저쪽에는 광주에서 오는 길, 이쪽에서는 이제 하남에서 오는 길이에요. 여기 삼거리에 있는데 삼거리에서 바로 여기 코너에 있는 데예요. 수화네가. 근데 여기 부용을 이렇게 내놓으셨네요. 이제 봄이 되니까 아이들이 바깥으로 이제 한두 개씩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카랑코에가 이렇게 색상별로 있는데 여기 한 포트에 3,000원씩이라고 이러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요런 카랑코에 같은 경우는 이제 다육이과니까 갖다 놓으셨어요. 근데 얘는 이름이 없네요. 네, 요런 아이들도 이제 다육이과에 속하니까 갖다 놓으셨는데 요런 아이들은 이제 다육이처럼 키울 수가 좋은가 봐요. 요건 사랑초라고 하네요. 사랑초인데 3,000원이라고 해요. 이렇게. 요거는 15,000원이네요. 유럽. 근데 포트가 상당히 큰 거예요. 이거는. 네, 이렇게 하나 꺼내서 보면 포트가 이렇게 흰 포트인데 큰 포트네요. 벌들도 이렇게 막 날아다니고 지금 너무 예쁘죠? 저쪽에 가면은 안젤라 칼랑코라고 해요. 안젤라 카랑코에. 요거는 3,000원. 네, 아직은 택배가 됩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얘는 너무 예쁘죠? 지금 이렇게 꽃을 피려고 하는데 얘는 이름이 없네요. 요거는 개발선인장이죠. 흰 꽃, 요거는 빨간 꽃. 네, 이렇게 있고요. 여기 지금 밖에 전경인데 얘도 여기다가 이렇게 꽃이 피어가지고 좋네요. 여기는 용발톱 이렇게 하고 이제 화분들 이렇게 내놓으셨어요. 아직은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여기가 이제 다 다육이로, 네, 다육이로 꽉 찰 겁니다. 이렇게 장식용도 많아요. 화분들이 이렇게 쭉 진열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사장님께서. 아, 저기 남녀, 여기 소녀들이 너무 예쁘네요. 네. 이렇게 화분들을 쫙 진열을 해놨답니다. 밖에는. 제가 명함하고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네, 캡처 하셔가지고 주문하셔도 됩니다. 사장님 지금 몸이 많이 편찮으셔서 일일이 가격을 다 못 써놨대요. 아, 이런 신발도 앙증맞아요. 지금도 몸살이 나셨다고 지금 그러시는데 얼굴 안색이 안 좋으세요. 아, 요런 것도 있네요. 아, 너무 예쁘죠? 콩분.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봄, 가을에는 택배를 안 하세요. 좀 더 있으면. 왜냐하면 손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택배를 못 하신다고 해요.
이거 얼마예요?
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안으로 들어가면은요, 이렇게 작품들이 이렇게 쫙 있는데, 요거는 방울복랑이죠? 방울복랑인데 이렇게 색소를 칠한 그런 방울복랑 같기도 하고, 방울복랑 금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손님이 오셔가지고 사장님이, 네, 설명을 못 하시네요. 녹기란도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얘는 이름이 미코미인, 네, 미코미인이라고 하는데, 아, 수형이 예쁘네요. 수형이 예뻐요. 이렇게 여기다가 사장님께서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예쁘게. 아, 요런 아이들은 이름이 뭘까요?
여기도 이렇게 전경을 보면, 네, 가게가 요렇답니다. 지금도 사장님 집 분갈이 하시느라고 한참 바쁘세요. 여기 개발선인장 보시면 이렇게, 아, 꽃이 피면 너무 예쁘겠어요. 여기는 올 때마다 바뀌어요. 올 때마다 사장님이 DP를 잘 해놓으세요. 근데 여기는 머니메이커 금이죠. 한 포트에 5,000원이라고 하네요. 한 포트에 5,000원인데 이렇게 밥도 많네요.
이 화초가 이게 단가 보지? 저기 있는 게 선생님?
여기 있고요.
꽃이요? 꽃은 저기 있는 게 그래요?
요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20,000원.
다음 주쯤 돼야지 또 많이 나와요.
네, 20,000원이고요.
세 개만 담아드리면 되죠?
요거는 레비나 금 25,000원. 요거는 온슬로우 금이네요. 30,000원. 온슬로우 금 30,000원. 아, 요새 금들이 추세가 있어가지고, 네, 금들이 많아요. 이거는 사랑무. 당인도 되게 크네요. 당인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염자꽃 핀 것 좀 보고 가실까요? 염자꽃 이렇게 피었습니다. 와, 얘는 샐러드볼 같은데 철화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멀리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큰 거요.
요렇게 진열을 잘 해놓으셨어요, 사장님께서. 이렇게. 너무 예쁘죠? 얘가 꽃을 피웠네요. 요렇게.
따로따로요?
그쵸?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웠어요. 아우, 여기 철화들하고 지금, 한참 이제 다육이 철이 왔죠? 아유, 세상에. 너무 예뻐요. 요런 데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얘는 부용. 네.
얼른 빼서 오셔야지.
이렇게 DP를 너무 잘 해놨어요.
이게 세 개가 있어.
여기 살구미 임금도 있고요. 여기다가 라디칸스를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놓으셨네요.
하나 하얗게 꽃이 피더만.
이렇게, 베이비 핑거. 이거는 이제 말간. 이런 것도 파시는 거예요? 파시는 거니까, 네, 가격이 없는 거는 사장님한테 문의해서, 네, 여쭈어 보시면 됩니다.
선생이었어요.
이렇게. 얘도 많이 컸네요.
다 그래가는데.
손님들이 많이 오시네. 이 파랑새 군생 좀 보세요.
웬만한 집안
파랑새 군생. 저도 이렇게 파랑새 군생이 이거보다는 좀 작지만 이런 게 있답니다.
그나도 응.
그러니까 옷 잘랐다고 적심하지 마시고 이렇게 목대 길게 키워도 예뻐요.
응. 근데 또 다이기로 바꾼 거야.
이렇게 있습니다.
더 나야 되나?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인장가가 많죠. 선인장가. 오늘은 제가 이제 힐링 겸 네임 캐러 가다가 <laughs> 들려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는 거예요. 여기 선인장가. 요런 아이들도 이제 봄 됐다고 이렇게 싸게 나오고 있죠. 여기 라코비라고 하네요. 라코비. 보초금 선인장 종류. 네. 선인장 종류. 얘들 꽃이 피네요, 벌써. 천녀. 얘는 핑크색으로 피네요. 요건 노란색. 네. 이렇게. 이거는 이너미스. 여기는 이제 봄 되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촬영하기도 좀 그래요.
감사해요.
네.
나 나울이 왜 죽어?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 밑에도 아이들이 자보 이런 애들이 엄청 많아요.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